강심장리그 신기루, 김원훈, 엄지윤, 정영주, 노사연, 지상렬 작성자 아침꽃 소속사. 의상비가 너무 많이 나온다며 의문을 제기. 그 까닭은 빅 사이즈 의상을 위한 스타일리스트의 특별한 이 행동 때문이었다. 이 행동 본방에서 확인. 지상렬. 신기루는 인천 후배, 맥아더의 딸입니다. 맥아더 외국인이잖아요. 신기루 양아버지 키읔 키읔 키읔. 지혜 지상렬 씨 인기 많아요. 이승기 개그맨 후배 신기루에게 확인 들어갑니다. 전혀 들은 부분 없고요. 지상렬 머쓱함. 실물이 나이에 비해 오히려 되게 괜찮으시다고 들었는데 그 정도로 안 괜찮아서 놀랐어요. 엘리베이터에서 기루를 만났어요. 둘이 타니 많이는 못하더라고요. 키읔 키읔 히읗 히읗. 신기루 교도소 썰, 풍자 썰, 자동차 썰. 갑자기 청력을 잃은 사연은 뮤지컬 배우 정영주 선생님부터 주전자로 맞아서 나이 이십오에 보청기 못 받아들이겠더라고요 라며 눈물을 훔칩니다. 오늘 강심장에 출연한 연예인 어씨의 실체를 폭로합니다. 김원훈 유튜브 쇼박스 운영. 사실 오늘 안 볼 각오로 왔기 때문에 어씨의 정체 마이너스 본방에서 확인. 엄마를 살린 레시피 공개.